본격적으로 lottery smart contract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은 지난번까지 코딩한 데 이어서 어, 한번 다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까요? 어, truffle test test lottery 점 test 점 js. 그러면 우리가 지난번에 어, 오너랑 뭐 value 값이 제대로 오는지 dummy function을 만들어서 한번 확인해 봤었죠. 아, 잘 작동이 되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의 게임에 맞춰서 한번 smart contract 만들어 봅시다. 어, 일단 block hash를 맞추는 거기 때문에 어, 글자를 맞추려면 이 글자를 저장을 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두 글자는 사실 일 바이트니까 한 바이트를 저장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user가 던진 transaction이니까 그 해당 user의 주소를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뭐 결과가 나왔을 때 돈을 보내주든가 하겠죠. 그 다음은 내가 어떤 블락에다가 베팅하는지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내가 삼 번째 블락에서 베팅을 했으면 여섯 번째 블락에다 맞추는 거다. 이 값도 알아야 결과값을 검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struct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Struct bet info uint 이오육 어, answer block number. 자, 여기에는 우리가 그 정답 블락, 우리가 맞추려고 하는 정답 블락의 넘버가 들어오면 될 것 같고요. Address better인데 우리가 정답을 맞췄거나 하면은 이 better한테 돈을 보내줘야 되잖아요. 이 영 점 사 점 이사 이후부터는 내가 특정 주소에 돈을 보내려면 이 payable이라는 수식어를 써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제 transfer를 못 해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payable을 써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두 번 마지막으로는 이제 문제에 해당하는 거니까 challenges라고 쓰겠습니다. 이 challenges 안에는 뭐 예를 들어서 영엑스에이비 같은 일 바이트짜리 글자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답 block hash, block hash 값이 나왔을 때 요 값과 비교해서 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필요한 게 뭐 있을까 고민을 해보면 우리가 만들어야 될 게 pot money를 저장해야 될 곳이 있겠죠. 어, pot money를 우리는 어, uint 이오육 값으로 만들게요. 그래서 private pot 만들고요. pot에 대한 getter를 만들어 줄게요. Getter는 어, function 어, get pot 그리고 public function을 만들고요. 그리고 smart contract에 있는 숫자를 가지고 smart contract에 있는 변수를 줘야 하는 수식어는 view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view returns uint 이오육 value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return pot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pot으로 해줍시다. 이렇게 이 정도 function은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바로 테스트를 만들어 볼까요? 바로 테스트 만들어 봅시다. 여기에 테스트 만들고 Get pot should return pot current pot 그리고 lottery get pot이라 치면 되겠죠? 처음에는 pot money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pot money는 빵이 되겠죠? 이렇게 쳐주시고 어, 모카에서 테스트할 때 특정 테스트 케이스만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점 only를 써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음, 패스가 잘 되네요. 우리는 get pot을 잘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다른 것들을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어, 기본적인 상수들이 있을 텐데 이 상수들을 어떻게 정의하느냐. uint uu constant constant 어, 베팅하는 금액을 딱 영 점 영영오이 도로만 고정을 해 놓을게요. 그래서 우리는 어, 내부에서만 쓰는 constant 값을 bet amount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이 일 이더고요. 십칠 승이 영 점 일, 그 다음 십육 승이 영 점 영일, 그리고 십오 승이 영 점 영영일이 될 거예요. 영 점 영영일 곱하기 오니까 영 점 영영오 이더가 되겠죠. 그리고 세미콜론을 써주시고요. 또 다른 것들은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우리는 플러스 세 번째에다 한다고 했으니까 어, block interval을 써줄게요. Block interval. 네, 그래서 우리가 삼 번 블락에서 베팅을 하면은 육 번 블락에다 베팅을 하게 된다 라는 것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 하나가 block hash를 확인할 수 있는 제한이 이백오십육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도 constant를 일단 적어 놓읍시다. 자, 그리고 이 값들을 저장을 하려면 어, 유저가 보낸 베팅 값들을 저장하려면 우리는 queue가 일종의 queue가 필요할 것 같아요. Queue가 필요해서 예를 들어서 육 번, 칠 번일 때, 뭐 칠 번일 때 뭐 앞에서 앞에 일 번, 이 번에서 베팅한 값들을 쫘라라락 긁어가지고 체크를 한번 해줘야겠죠. 그러려면 이제 값들이 저장되어 있어야 될 텐데 어, dynamic list로 해도 되고 queue로 되겠지만 저희는 여기서는 map을 이용한 간단한 선형 queue를 만들어 볼게요. 어, queue를 만들려고 하는데 mapping을 만들어야 되니까 어, mapping uint uu bet info 대문자로 만들고요. 그리고 private bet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tail과 head를 만들어 줄게요. 이 map queue로 bets라는 이름의 queue로 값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tail이 증가하면서 계속 값을 넣어주게 되고요. 저희는 이제 베팅 값을 검, 결과를 검증할 때는 영 번부터 헤드 값부터 차례대로 값을 검증해서 값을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메인 정의를 좀 했, 어느 정도 했고요. 자, 이 정도에서 이제 betting function을 한번 만들어 보고 어떤 함수들이 필요할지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자, 일단 user 우리가 해야 될 게 지금 어, 베팅을 하고 결과값을 검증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크게 두 가지 function이 필요할 텐데 베팅 그리고 검, 어, 검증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는 distribute라는 이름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팅을 할 때에는 베팅을 하면 이 베팅 안에서는 어, 값을 저장을 하고 값을 저장하는데 어, save the bet info bet to the queue, 이 queue 값에다가 넣어야겠죠? 그리고 이 distribute 함수에서는 값을 검증해야겠죠? 검, 결과값을 검증. 어, check the answer. 그리고 만약에 값이 틀리면은 pot money에 넣고 값이 맞으면은 돌려주고 하는 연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일단 가장 기본적인 function부터 만들어 봅시다. 아까 get info, get, bet info를 만들었으니까 이 bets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getter부터 만들어 볼게요. 어, function get bet info 그리고 uint 이오육 index public view smart contract 된 값을 가져오니까 view 값을 쓰면 되겠죠? Returns uint 이오육 answer block number address better 그리고 byte challenges가 되겠네요. 아, 우리 better가 깜빡했는데 여기가 오가 되겠죠. 어, 그리고 bet info memory b는 bets의 index가. 이 mapping function 같은 경우에는 인덱스가 예를 들어서 내가 현재 뭐 삼 번까지만 저장돼 있다 하더라도 오 번에 있는 값을 다 불러올 수가 있어요. 대신에 그 값들은 다 영으로 초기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answer block number, 네, 요거겠죠, 요거. 요거는 b answer block number 그리고 better는 b better 그리고 challenges는 challenges는 b challenges 이렇게 될 것 같아요.
Getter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다음 만들어 줄 거는 이제 값을 실제 집어넣는 걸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queue를 만들었으니까 우리는 push랑 pop의 개념이 있어야겠죠. 일단 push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Function push bet byte challenges. 그리고 어, 테스트를 위해서 한번 public으로 만들까요? Return bool. 아이고, 네, 이거 하나 빠졌네요. Returns bool 이렇게 치면 되고 어, 새로운 bet을 정의를 하고요. 그리고 b.better는 어, 보낸 사람이기 때문에 matching sender로 하고 어, 아 better가 이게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b.answer block number는 어, block.number라고 쓰게 되면 내가 현재 이 transaction에 들어가는 블락의 값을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Block interval 값을 도와주면 되겠죠. 그리고 b.challenges는 파라미터로 들어온 instance 보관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bets의 tail는 b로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ail 값은 플러스 플러스 해주면 되겠죠. 만약에 tail 값을 tail 값을 우리가 뭐 조건문으로 검사를 한다거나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우리는 사실 이제 safe math라고 integer overflow가 일어나는지 확인을 해줘야 되겠지만 여기서는 tail 값을 그렇게 tail 값을 뭐 조건에 관계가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한 push bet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팝을 만들어 줄게요. Function pop bet 그리고 uint 이오육 index public returns bool. 그리고 팝을 할 때에는 이제 mapping이기 때문에 우리가 리스트에서 삭제하기보다는 이제 그냥 단순하게 값을 초기화시키는 걸로 진행을 할게요. Delete map, map에 있는 값을 delete하게 되면 가스를 돌려받게 돼요. 가스를 돌려받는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이 smart contract에서 코드를 실행할 때 사용하는 단위는 모든 게 가스예요. 그래서 뭐 덧셈을 한다, 뺄셈을 한다 라고 했을 때는 항상 가스를 사용하게 되는데 delete를 하면 내가 smart contract 또는 그 이더리움 Blockchain에 저장하고 있는 데이터를 더 이상 저장하지 않겠다 라는 거기 때문에 좀 더 복잡하게 이야기하면 state 데이터베이스, 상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있는 값들을 그냥 뽑아오겠다.
이제 없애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가스를 돌려받아요. 그래서 일정량의 가스를 돌려받기 때문에 delete 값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항상 필요하지 않는 값에 대해서는 delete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delete bets의 index 이렇게 해줍시다. 그리고 return true. 자, 이렇게 해주면 기본적인 queue에 대한 function들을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에 대한 테스트는 어, 일단 기본 테스트는 저희가 다음에 만들도록 할게요.